명절이 다가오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가끔씩 이제 우리 차례 지내는 거.
아, 죄송합니다.
네. 가끔씩 우리 청년들 중에는 예를 들어 저녁 종교를 갖지 않고 있다가 한가위 위령미사 이런 것들을 함께하는 모습을 본다거나 할 때 요즘에는 또 성당에서 이게 앞에다가 차례상처럼 차려놓고 미사를 봉헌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런 거 해도 되나?
음. 아, 그죠. 음. 음.
뭐 얘기를 하기도 하고 천주교 신자 가정에서 이런 모습을 지켜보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저런 거 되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제사, 차례, 뭐 미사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가 이런 얘기를 좀 하면 좋겠죠.
음. 네.
우리 천주교에서는 이 제사를 지내는 거를 허용을 합니다.
제사를 지낼 수 있나요? 네.
허용을 일단 하고 있는데 허용을 한 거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음.
이왕이면 죽은 이를 위한 미사, 위령 미사를 할 것을 권고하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나 집안의 문화나 여러 가지 풍습상 이런 것들을 해오고 있다면 그걸 거부하거나 단절하거나 이러지는 말아라 할 수 있다라고 허용을 하는 부분이고요.
네. 기도. 네. 음. 음.
그 허용함에도 있어서 금지하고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죠, 위패를 모시는데 위패는 모실 수 있는데 그 안에 신위, 그다음에 그 신주라는 이런 말들을 쓰지 않고 그다음에 축문을 읽거나 불에 태우거나 이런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거죠.
뭐 위패를 모신다든지. 네. 네. 음. 그쵸.
왜냐하면 그것은 귀신을 부르는 행위이거나 아니면 또 우상숭배라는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금하는 차원으로 차례를 함께 하는 거, 그리고 심지어는 절하고 하는 거는 우리 고유 풍습과 더불어서 얼마든지 경건하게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음. 네네. 음.
이게 사실 16세기에 중국의 이 신앙이 전파가 되면서부터 불거진 이 중국에 있는 제사 논쟁, 이게 이제 되면서 아주 강력하게 그게 금지됐었다고 합니다.
음. 제사 논쟁.
1700년대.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도 꽤 초창기에 박해가 엄청나게 심했죠.
그래서 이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것 때문에 이제 일어난 또 박해 사건도 있었고, 그런데 이게 한 200여 년간 싸움이 지속이 되다가 1939년도에 들어와서 비오 12세 교황에 의해서 제사가 허용이 되면서 그거에 따라 우리나라도 이렇게 그 뒤에 풀렸다고 하죠.
네. 네. 음. 네네. 네. 음. 음.
근데 사실 옆 동네 개신교에서는 이제 전혀 하지 않습니다.
아유, 심하게 하죠.
예, 큰일 나는 행위라 가끔씩 가족들이 충돌할 때가 있어요.
그 뭐, <clears throat> 맞아요.
해도 된다. 니네는 뭐 하느님 믿으면서 이걸 뭐 안 하냐 어쩌냐. 근데 이제 저희 천주교에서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런 평화를 <laughs> 지키기 위한 노력으로 어떤 것이 어쩔 수 없이 생략되는 부분까지도 감안해서 하게 되어 있죠.
그쵸. 네. 음. 굳이 싸울 필요는 없죠.
네.
가정 안에서. 예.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조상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예.
네.
그리고
저는 신학생 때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어요.
어떤 경우?
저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신앙과 상관없는데 유교적 관습을 가지신 분께서 이제 제사를 지내실 때 숟가락을 이렇게 푹 이렇게 꽂으셨나 봐요.
어, 예, 예.
밥에다가. 그런데 이제 개신교 다니는 분이 그걸 가지고 이제 시비를 제사를 지내는 것까지 내가 봐줄 수 있다.
아, 아, 아,
그래. 아니, 숟가락을 꽂는 게 말이 되느냐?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옥신각신 하면서 갑자기 저를 딱 보시더니 신학생이라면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라고 저한테 갑자기 여쭤봐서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당혹스러웠던, 이건 양쪽 어른 누구에게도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굉장히 땀을 흘렸던 기억이 있는데,
어우, 그 땀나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문화하고 전통이라는 것 측면에서 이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단순히 제사라는 것은 조상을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그분을 위해서 이게 이렇게 하는 부분에 그쳐 있다는 것이 미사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미사의 완전함에는 못 미치기 때문에 가톨릭 신자들은 미사에서 그것을 많이 충족시킬 것을 권유를 하죠.
음, 감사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요. 네네. 어, 그쵸. 네, 위령미사, 예, 하고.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은 이제 성당에서 이렇게 한가위 합동 위령미사 예물로 그렇게 봉헌하시고 또 거기 가셔서 조상님과 함께 기억하는 미사를 봉헌합니다.
음, 네. 저희 집도요. 우리 사촌끼리 다 모이면은 신부가 3명 있어요. 예, 동체 신부님이랑 저랑 사촌 형도 또 그 수도의 신부님이셔서 미사를 합니다.
아, 성가정이네요. 네.
그래서 제사를 지내고 연도를 하죠, 주로.
야, 멋있다. 그렇죠. 위령기도.
위령기도를 하고 미사를 하고 이제 밥 먹고.
네.
그래서 배가 많이 고파요.
네.
네? <laughs> 아침부터 바빠서. 예.
그래서 올 설에도 저희가 이런 어떤 느낌 안에서 가족들과 평화롭게 또 조상님들 기억하고 좋았던 순간들 떠올리면서 또 가급적이면 또 성당에 가셔서 위령미사에 또 함께 봉헌하시면서 그렇게 완전한 잔치, 또 이 하느님께서 주신 우리 천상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음. 네.
합동 위령미사 빠지지 마시고요. 다음 날은 또 주일이네요.
네.
또 성당에 가시면 됩니다. <laughs>
의무축일은 아니죠.
네, 아닙니다.
음.
설은 아닙니다.
설은 아니죠.
네.
뭐 이렇게
이게 항상 마무리가 이상하네요. 어떻게 했었죠?
근데 뭐 이렇게 하다 그냥 끝났긴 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뭐 조상님들 뭐 할까요?
인사 안 하냐?
제사?
세뱃돈 줄게.
세뱃돈?
네.